안녕하세요, 워킹맨입니다. 오늘은 와이프와 함께 붕어빵이랑 오뎅, 호떡을 먹으려고 가는 중입니다.
임신했을 때 잉어빵 그래서 먹었을 거인데, 그치?
어, 잉어빵?
아, 그지. 붕어빵.
붕어빵?
어,
붕어빵이랑 잉어빵이랑 똑같은데 이제 아니 똑같아.
어. 맛이 달라? 어.
조금 작으면 붕어빵이고 조금 크면 잉어빵.
뭐야?
<laughs> 등산하면서 와이프를 많이 놀려가지고 오늘은 와이프를 위해서 맛있는 겨울 간식을 먹겠습니다.
오예.
저 종류별로 하나씩 다 먹을까?
계란빵 하나 줄까? 오뎅부터 먹을까?
어. 와.
찍어서 보여줘.
음.
진짜 오랜만에 먹네.
음. 여기 사람이 많으니까
응.
포장해 가서 먹을까?
어, 포장해가지고 그 정원에서 먹자.
음. 음. 오뎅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손님들이 너무 몰려가지고 먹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포장을 해왔습니다.
우와,
<laughs> 어, 이건 붕어빵이고 이건 슈크림 붕어빵.
생각보다 크네. 붕어빵?
그 다음에 음,
계란빵. 계란빵 처음 먹어.
계란빵 처음 먹어.
응.
이거는 호떡. 그 다음에 계란빵. 이게 진짜 맛있겠네.
먹어보자. 짠.
계란빵. <laughs>
짠.
음,
음,
이거, 이거 진짜 맛있네.
내가 좋아하는 맛이다.
음, 이거 베트남 입맛에 맞을 것 같아, 계란빵.
어. 빵 맛이 완전 베트남에서 어디서 먹어본 것 같은데?
음,
맛있다.
음,
빵도 부드럽고.
음, 얘 진짜 부드럽다. 맛있어.
그리고 거기서 바로 즉석으로 해서 나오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오빠도 터미널에서 보통 한국에서는 이런 계란빵 같은 거 터미널에서 많이 하거든.
음. 음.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 맛있어. 빵이 부드럽고 위에 있는 계란은 비슷하거든.
음.
근데 버터를 좀 많이 넣은 것 같아. 버터랑 안에 있는 소. 이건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음,
중독될 것 같은데?
음, 음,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추워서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이건 또 좀 이따 먹고, 그 다음에 이거는 겨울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먹는 겨울 대표 간식 붕어빵.
참 맛.
음, 이건 그냥 먹던 그 맛이야.
그래?
음,
그래도 냉동보다 더 맛있어.
음, 음, 바삭하니까.
음.
슈크림?
슈크림은 우리 먹던 거 덜 달아서 맛있어.
음, 일단 빵이 바삭하니까.
음.
그 다음 이거는 호떡입니다. 음, 딜리셔스. 이건 꿀호떡인데 이것도 한국에서 먹는 겨울 간식 중에 하나지.
음. 음.
대표적인 겨울 간식 중.
호떡은 베트남 비슷한 것 있어.
음,
호떡이.
베트남 사람들 한국 오면은 씨앗 호떡 많이 먹지.
음.
그게 유행이어가지고.
그래, 나한테 좀 너무 달아.
음, 부산 가면은 씨앗 호떡이 유명해가지고,
엄청 달았어.
음, 씨앗 호떡을 몇 번 먹었는데 음, 좀 달긴 달아.
맛있었긴 한데. 달게 먹은 얼마였지?
달고 비싸. <laughs> 몰라.
단 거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맛있지.
음,
응, 이걸로 해.
음, 음.
이것도. 나한테 계란빵 제일 맛있어.
오빠는 골고루 한 입씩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너무 맛있다.
오뎅도 먹고 이제 이것도 먹어서 배불러.
음. 그런데 우리 갈 때마다 한가하게 먹었었던 적도 있는데 <clears throat> 우리 일부러 저녁 피크타임 피해서 왔잖아, 일찍.
음.
근데 우리 딱 들어오자마자 손님들이 너무 들이닥쳤어.
음.
그래서 거기서 먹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어.
순대국밥 갔을 때도 그랬어. 우리 갈 때, 갔을 때는 손님 없고,
음. 우리 딱 먹고 있는데 손님들이 막 들이닥쳤어.
음, 시간 좀 비었는데.
순대국밥 먹을 때도. 음. 근데 그것도 있어.
음.
우리가 지금 최근에 먹고 있는 게 다 그거야.
아, 겨울에.
지금 인기 있는 음식들.
음.
다음에 오빠 그거 먹어보고 싶어.
음.
과메기.
아, 나도 과메기 좋아해.
여보 과메기 좋아해?
그 파- 빵? 그거 과메기 뭐야?
아, 음. 음.
응. 과메기 뭐야?
<laughs>
과메기?
여보 과메기 모르구나. 과메기라고 그 생선 말린 거 먹은 거야. 쥐포처럼.
안 먹어봤어.
그거 먹어보자 다음에.
오케이.
그거는 이제 포항, 오빠가 알기로 포항 음식으로 알고 있어. 그것도 지금 딱 이철에 먹는 음식이야.
음.
오빠도 몇 번 안 먹어봤어.
겨울에 먹는 거야?
음, 초겨울.
그거 수, 그거 술 안주야? 맥주 안주야?
그 완전 술안주지.
그때 물,
맥주보다는 소주랑 좀 잘 어울리지.
물수유 끝나면 먹자.
응? 아, 근데 지금 못 먹구나. 모유수유 때문에.
이제 곧 끝.
<coughs> 와이프가 곧 있으면은 모유수유가 끝나면은 술 먹방을 할 거예요. 그 전까지는 맛있는 음식만 먹습니다.
어, 예. 햇빛 너무, 눈이 부셔.
음,
배불러.
음. 호떡 먹어.
배불러. 오빠 먹어.
더 먹어.
배 터질 것 같아.
오늘 먹었던 것 중에서 가장 베스트는 오빠는 계란빵하고 오뎅.
계란빵. <laughs> 나도.
오뎅은 매운 오뎅이랑 그냥 오뎅이 있었는데 매운 오뎅은 너무 과하게 매워가지고 음, 좀
음. 엄청 매워? 그 떡볶이보다 매워?
맛있게 맵지 않았어.
아, 막 어깨 <laughs> 매웠어?
음, 이 계란빵이랑 오뎅이 최고였어.
음.
저는 햇빛 싫어해요.
이제 점점 낙엽이 떨어진다. 베트남은 일 년 내내 초록색이지.
아니, 겨울에도,
낙엽 떨어져. 한국처럼 단풍 들고 빨갛게 노랗게.
어, 아, 빨갛게 노랗게 아니고, 그래도 떨어지긴 해.
음, 음, 추워서?
추워서. 응. 이거, 이거를, 이걸, 이거를.
아, 하긴 와이프가 있는 베트남은 이제 하노이 쪽이어가지고 북쪽, 베트남도 이제 북쪽이랑 남쪽이 나뉘는데 그쪽은 겨울에 가니까 좀 한국 십일월 초, 시월 말 한 이 정도 날씨 되더라고요.
그래서 논에 여름이랑 여름, 봄에 많이 하고, 그, 농사, 겨울엔 쉬어.
음, 음, 음,
겨울에는 그냥 그 겨울에 심은 야채들만 심고,
음. 겨울에 남쪽 베트남 남쪽은 겨울에도 농사 짓지.
없이, 어,
그러니까 베트남도 땅덩어리가 엄청 커가지고, 음, 그것도 오빠가 지리 공부를 요즘 좀 작년부터 많이 했거든.
길어. 응,
베트남 같은 경우에 나라가 옆으로 긴 게 아니고 이렇게 또 정사각형도 아니고 위아래로 엄청 기니까 기후가 엄청 틀려.
위아래. 응, 맞아.
북쪽이랑 남쪽이랑. 또 날씨가 많이 틀리니까 말투도 많이 틀리고 사투리 쓰고.
사투리도 엄청 심해.
음,
그 베트남 다수 민족이잖아.
음,
그 우리 민족은 제일 많고 그 산에 산 쪽에 사는 미- 사파 같은데 사파 또 다른 민족고 말도 영어처럼 아 외국처럼 막 우리도 몰라.
어, 사파? 어, 음, 음. 한국 사람들이 서울 사람들이랑 경상도, 전라도 사람 이야기하는 그 수준이 아니고 서울이랑 제주도, 제 오빠 제주도 말 잘 몰라.
그래도 그래도 이해 가잖아. 어 그래?
음, 제주도 사투리 쓰면은 하나도 못 알아먹어.
근데 하나도 못 알아들어?
어, 그 정도야?
아 그래? 그럼 베트남 그 정도야.
아,
아예 그 다른 나라 말처럼 해.
음,
근데 아예 못, 못 몰라. 사파 말고도 다른 데도 있어.
어, 어, 어.
엄청 많아. 한 오십 몇 민족이야. <laughs> 우리 오십사 민족이야.
그래? 오십 몇 종? 오십사, 사민족?
어, 어, 어. 다수 민족, 베트남 다수 민족이야.
그래?
어,
그러면
다 몰라.
조금 어렵겠다.
어, 어려워.
그래도 그 글자는 똑같지.
아니,
말하는 게 좀 틀려서 그렇지. 글자도 틀려, 오십사 개 민족이?
그치.
그럼 진짜 좀 어렵겠다.
그러니까 같은 그 국적인데 그 말이 달라.
음. 아,
문화도 달라. 문화도 아예 다르고 그 한국처럼 뭐지?
음.
그 옷 있잖아. 그 한복 같은 거 우린 아우자이.
어, 아오자이.
근데 거기도 다른 옷도 있어. 민족마다 다 좀 달라.
아, 아오자이도 그러면은 민족마다 틀려?
아, 우리는 제일 제일 <coughs> 많은 민족이라서 그냥 아우자이로 하고 어,
그냥 평범한 그냥 뭐 인터넷이랑 유튜브에 나오는 그냥 제일 평범한 아오자이가 여보 입는 거?
음, 어, 다른 민족은 옷도 달라.
아오자이도 틀려?
아웃사이도 아니고 그 사진 이따가 보여줄게.
어, 아, 진짜 특이한가 보네.
엄청 많아. 음,
한국도 북한이랑 남한이랑 좀 많이 틀려.
음, 그런 그런 식이야.
아예 만나지도 못하는데 지금은.
음,
이렇게 해서 오늘은 와이프에게 오랜만에, 오랜만이가 아니구나, 처음이구나, 정민이 태어나고는.
아,
오늘은 와이프랑 정민이 태어나고 나서 첫 겨울 간식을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게 잘 먹었는데 다행히 집 앞에 이렇게 붕어빵이랑 한국 옛날 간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어가지고 사 먹었는데 또 날씨도 너무 좋아.
음, 날씨도 좋고, 음, 어.
날씨 보여드릴까요?
오늘은 가을 같아.
음, 아직 낙엽이 다 안 떨어져 가지고 노랗고 빨갛고 늦가을이라 하면 되겠다. 초겨울은 아니고.
어,
음, 지금 현재 오늘 며칠이지?
오늘 이십일, 이십일 일?
음, 맞아. 잔디밭도 아직은 초록색이네.
그래도 눈 왔어.
음, 늦가을이라 하면 되겠다.
늦가, 늦가을에 첫눈도 왔고.
진눈깨비. <clears throat> 음, 초겨울이라 하기에는 아직 잔디도 너무 파랗고 정민이도 춥지 않고 너무 잘 자고 있네요. 스칼렛 요한슨 같은 우리 와이프입니다. <laughs> 얼굴이 작아서 선글라스가 이쁘네.
그래?
어,
어, 그래도 살이, 살이 쪄서 얼굴 좀 커졌어.
음,
일로 갈까? 저리 갈까?
여보 가고 싶은 대로 가.
다리다, 다리. 정민아, 다리.
정민아, 집에 가서 밥 먹자.
가만히 있어.
음.
우리 다음엔 뭐 먹지?
다음에 뭐 먹을까? 음,
겨울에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음식.
라면.
라면?
<laughs> 컵 라면.
라면? 컵라면 먹방?
아,
컵라면은 거기서 먹어야 되는데 강에서 먹어야 맛있는데.
거기 지제량 앞에 그, 아, 수변 있잖아.
거기서 먹을까? 수변에서 먹자.
아, 수변 앞에서.
<laughs> 다음에는 <laughs> 와이프와 함께 라면 먹방을 하겠습니다.
거기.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